경남 거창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펼쳐지는 제삼십이 회 거창군 골프협회장배 대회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클럽D 거창에서 성대히 열렸습니다. 이번 대회는 거창군 골프협회가 주최 주관하고 거창군과 거창군체육회가 후원하며 많은 기업과 단체가 함께 뜻을 모아 지역 골프 문화 활성화의 장을 마련했습니다. 대회의 무대가 된 클럽D 거창은 경상남도 거창군 신원면 감악산 자락에 위치한 이십칠 홀 규모의 퍼블릭 골프장입니다. 비록 산지에 자리했지만 코스는 비교적 평탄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듀스 코스를 연상케 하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. 지리산, 덕유산, 가야산 등 삼 대 국립공원에 둘러싸여 있어 라운딩 내내 장엄한 산세와 계절마다 달라지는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. 계단식으로 설계된 홀 덕분에 티박스에서 그린까지 시야가 시원하게 트여 플레이는 물론 힐링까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.
골프 얼마나 되셨어요?
십오 년 이상 됐을 텐데.
어, 어, 오늘 대회 어떻게, 오늘 결과 어떨 것 같아요?
최종 목표는 우승입니다. <laughs> 신페리온.
정교한 샷과 쇼트게임이 요구되는 코스 구조와 최신식 클럽하우스와 백 명 이상 수용 가능한 레스토랑, 프라이빗 룸 완비되어 있는데요. 이번 대회는 단순한 경기의 장을 넘어 자연과 스포츠가 어우러지는 특별한 축제가 되었습니다. 자연 속에서 즐기는 진짜 골프의 매력, 클럽D 거창에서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